어우.
아, 또 빵이다.
어우, 들어가면.
내 벙커 아니에요.
아, 그래.
와, 턱에 맞을 것 같아요, 왠지. 최대한 얇게 떠서.
어우.
아, 오, 다행히 꺼냈다.
올라갔다. <laughs> 벙커인데?
꺼냈어, 꺼냈어. 어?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이거 뭐야? 벙커 아니잖아.
<laughs>
아, 걸친 거네.
벙커 탈출각이 80도래요. <laughs>
90도를 이렇게 올려서 쳐야 되는 거야? 되잖아.
오!
아, 왜 또 뒤로 와? 아, 왜 이래? 아, 뭐야. 지금 잘 떴는데 왜 뒤로 와, 다시. 아, 뭐야, 이거.
아, 센서가 좋아지긴 했네, 진짜.
아, 뭐야.
리모컨 없.
탈출각 뭐야? 80도야, 또. 어, 똑같은 거네?
<laughs>
아, 왜 이래? 올라는 갔는데? 오!
어디?
오, 다행이다. 야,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게임을 아주 요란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
아.
아이고. 요즘 골프존파크NX 시스템에서는 물리 엔진이 너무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있는 턱 맞고 우측으로 튀었습니다. <laughs>